이렇게 내가 나랑 똑같아, 나도 저런 코킹이 너무 많아서 채가 자꾸 넘어가더라 하시는 분들이 보시면 되게 좋으실 건데, 백스윙을 올려서 내 팔뚝에 닿아 있다. 그럼 내가 넘겨보려고 그래도 코킹이 안 되네. 이 상태에서 쳐보고. 안녕하세요, 최재호 프로입니다. 많이들 좀 아마추어 분들한테 스트레스가 많은 내용일 텐데 오버스윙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려 볼게요. 오버스윙 너무 오버스윙이 되는 이유, 처음 다들 멀리 치고 세게 치고 싶으니까 오버스윙을 하시는 건데, 오버스윙에서도 내가 뭐 때문에 넘어가는지를 정확히 알고 넘어가야 돼요. 예를 들어서 리버스 피벗이 돼서 나는 채가 오버스윙이 된다. 반대로 왼팔이 굽어서 나는 채가 넘어간다. 반대로 나는 코킹이 너무 많아서 오버스윙이 된다. 이런 다양한 이유들이 있는데요. 오늘은 이 중에서도 제가 좀 코킹에 대해서, 백스윙 올라가서 이 코킹의 각이 너무 많기 때문에 오버스윙이 된다. 지금 보면 저 왼팔은 펴져 있고 제가 스윙을 해본다 그러면 백스윙 올라가서 왼팔은 펴져 있고 몸의 턴도 올바르게 됐는데 코킹이 많아서 오버스윙이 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내가 나랑 똑같아, 나도 저런 코킹이 너무 많아서 채가 자꾸 넘어가더라 하시는 분들이 보시면 되게 좋으실 건데, 제가 요 동작을 고치기 위해서는 한 가지 연습 도구를 가지고 와서 설명을 해드려 볼게요. 보면 이렇게 되어 있는 도구예요. 지금 보면 이렇게 볼트로 요 그립 끝에 끼는 도구예요. 끼는 도구고, 여기 앞쪽에 U자 형태로 보면 이걸 세팅할 때 내 채와 똑같이 일자로 얘를 세팅해 주시면 되고요. 이게 어떤 원리냐면 내가 백스윙을 쭉 올라갔을 때 백스윙이 한 80%쯤 오면은 얘가 딱 걸려요. 왼쪽 팔뚝에. 근데 이걸 세팅할 때 너무 내가 왼쪽으로 돌아가 있게 한다거나 오른쪽으로 돌아가 있게 하면, 제가 만약에 지금 채를 잘못 잡고 이렇게 우측으로 돌아간 상태에서 한다 그러면 얘가 왼팔에 걸리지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똑바로 잘 세팅을 해 놓은 상태에서 백스윙을 올라가면 내 왼쪽 팔뚝에 지금 도구가 딱 걸리면서 더 이상 내가 이 채와 내 팔뚝의 각이 좁아지게 하는 거를 조금 막아줄 거예요. 지금 여기 보면 이렇게 홈이 있어서 이 홈을 눌러서 내가 좀 더 줄일 수 있어요. 저는 지금 제일 길게 만들어 놔서 코킹을 제일 적게 할 수 있게 만들어 놨는데, 제가 여기를 최대한 짧게 줄인다고 하면 백스윙을 올라갔을 때 아까는 요쯤에서 멈췄다고 하면 지금은 넘겨야 닿을 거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나는 오버스윙, 코킹이 많아서 이 도구를 쓴다 그러면 이렇게 줄여놓고 많은 코킹을 만든다기보다는 오히려 조금 더 과장되게 늘려놓고 조금 더 과하게 연습을 하셔야 좀 교정이 되겠죠. 그래서 제가 지금 다시 늘려왔는데, 이렇게 최대한 넓이를 넓혀서 내가 과하게, 지금 보면은 백스윙 쭉 올라가서 보면 백스윙이 작죠. 작고 코킹도 조금 덜 됐어요. 덜 된 상태. 자꾸 그럼 이런 식으로 오버해서 조금 연습을 해야 내가 아무래도 넘어가는 게 조금 더 제어가 될 거거든요. 자, 그래서 제가 이 연습 도구를 착용해 놓고 공을 치는 걸 좀 보여드리면, 연결해서 친다라기보다는 백스윙을 올려서 내 팔뚝에 닿아 있다. 그럼 내가 넘겨보려고 그래도 코킹이 안 되네. 이 상태에서 쳐보고, 네. 이런 식으로 조금 연습해서 코킹이 되어 있지 않아도 공을 맞추는 데는 크게 불편하지 않네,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연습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도구를 좀 이용해서 내가 이런 느낌으로 들면은 코킹이 좀 줄어들어서 나의 오버스윙이 좀 고쳐지겠구나. 다시 이제 연습 도구를 빼고 연습을 해보는 거예요. 백스윙을 올라갔을 때 아까 한 요 정도 느낌이면 여기에 걸렸었던 것 같아 라는 느낌으로 들어서 요쯤이야. 근데 지금은 도구가 없으니까 넘어는 가네. 요렇게 넘어가지 않게 걸렸던 느낌이 요쯤에서 걸렸던 것 같아. 오히려 연습 도구를 빼고 도구가 없을 때는 내가 조금 더 과장해서 연습을 해야 돼요. 예를 들어서 오버스윙이 되는 분들의 스윙을 보여드리자면, 난 지금처럼 코킹이 많아서 오버가 되는 사람이다 하면은 내가 이상적이게 백스윙을 들고 싶은 건 요 정도 크기다 라고 하면은, 저는 연습할 때는 조금 더 과장되게 연습을 하셔야 되는데, 자, 보면 되게 많이 펴져 있죠. 이런 식으로 내가 좀 더 오버해서 연습을 하셔야 돼요. 내가 코킹이 많아서 넘어가는 사람이라고 하는데 이거를 딱 좋은 정도까지만 갖다 놓고 연습을 하면 내가 필드를 나가거나 조금만 세게 치려 그러면 다시 내 습관대로 넘어가 버릴 거예요. 그러니까 오히려 사람이 좀 더 불편하게, 어차피 불편한 거 많이 불편하게 연습을 하다 보면 내가 이렇게 펴서 연습하다가 요 정도 꺾이면 사람이 좀 편하게 느껴지거든요. 그러니까 요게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 우리가 옷걸이가 자, 일자로 펴서 왼쪽으로 휘어 있다 그러면 이거를 우리가 일자로 피고 싶다 그러면 반대로 당겼다 놔야 그게 일자가 되잖아요. 그거를 일자만 갖다 놓고 놓으면 다시 돌아가죠. 그런 것처럼 우리는 항상 모든 스윙을 고칠 때는 내가 나오는 원인에 반대되는 동작을 되게 과하게 해야 돼요. 과하게 해야 내가 하루라도 빨리 고쳐지고 좀 더 많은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저는 뭐 어디서 받은 건 아니고 제가 그냥 인터넷 찾아보면서 그냥 직접 구매해서 쓰고 있는 것들이거든요. 뭐 그 중에서도 지금 오늘 소개시켜 드린 도구는 그렇게 뭐 비싼 제품도 아니니까 다양한, 꼭 이 똑같은 모델 아니어도 이거랑 비슷하게 나온 도구들이 되게 많을 거예요. 여러 브랜드가. 그래서 인터넷에서 검색해 보시면 찾아보실 수 있을 거고, 제가 다음 편에는 또 오버스윙이지만 다른 원인으로 인해서 나오니까 또 그런 원인이 나왔을 때 어떠한 연습 도구가 좋겠다 하는 부분들을 좀 설명해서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